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시아이케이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매주 월요일마다 하는 무창합 아카펠라 무반주 창작 발표 날입니다. 그 아홉째 날로서 작품 넘버 9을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말씀드린 대로 연속낭독 행복마을 우주마을 방송 중에 있습니다만 매주 월요일은 무창합 작품을 발표하는 날입니다. 우리나라도 곧 with 코로나로 전환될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전환의 때가 가까워 왔는데 마스크를 벗고 거리두기가 풀릴 때를 생각하며 합창곡을 준비했습니다. 작품 넘버 9 제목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할까? 예수님이 나를 뭐라고 하실까? 입니다. 뜨거운 물에 개구리를 집어넣으면 반사적으로 물 바깥으로 튀어나오지만 천천히 데워지는 물에는 삶아지고 맙니다. 개구리는 유유히 헤엄을 치면서 다닙니다. 뜨거워져도 깨닫지 못하고 살다가 죽습니다. 데워지는 물속에서 죽을 줄 모르고 헤엄치며 놀고 있는 개구리처럼 나는 세속 재미에 빠져서 농탕치며 놀았습니다. 그런데 삼손처럼 머리카락이 팍 잘라졌거나 몸에 힘이 갑자기 없어서 눈알이 빠지지 않았으니 한 번 더 하늘에 등을 돌리고 배신하며 놀아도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머리 굴리며 약삭빠르게 살고 있습니다. 오, 참고 계시는 하늘아버지, 깨달아 돌이켜 돌아가기를 한없이 기다리시는 천부님, 전염병이 창궐할 때 또 내 신상에 갑자기 위급한 일을 당했을 때 내 기도에 응답하며 나의 호소를 나의 소원을 들어주실까? 머리카락이 잘려나오고 눈알이 빠지고 기운이 없어진 삼손처럼 되어서 이방신에게 짓밟히고 원수들이 놀림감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할까? 죽어가는 내 영혼을 보시며 예수님 뭐라고 하실까? 회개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니 무릎 꿇어 회개하며 뼈를 깎는 아픔의 훈련으로 혹시 가뭄에도 혹시 전염병에도 주님께서 화답하시지 아니하던지 진작에 깨달아야지. 세상 사람들이 영혼을 팔아먹는 나를 보고 손가락질하며 비웃고 있는데 예수 안에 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겸손히 기도하며 주님의 응답으로 주님의 얼굴을 배워야 합니다. 죄를 뒤집어 쓴 회개와 준비된 훈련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을 나도 동참하게 하소서. 말씀에 순복하게 하소서. 이런 식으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작품 전체의 가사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뭐랄까? 예수님이 나를 뭐라 하실까? 데워지는 물속에서 헤엄치는 개구리, 세속재미 빠져들면 예수님이 뭐라 하실까? 농탕치고 놀았는데 머리카락은 그대로 있고 나의 힘도 그대로니 삼손처럼 또 빠져도 괜찮겠지. 전염병이 창궐할 때, 위급한 일 당할 때 나의 기도 응답하며 소원 들어주실까? 이방신에게 짓밟히고 사탄들이 놀림감, 쉽고 편한 모여배니 예수 뭐라 하실까? 누구든지 예수 안에 새로워진 피조물, 죽어가는 내 영혼이 뼈를 깎는 훈련으로 혹시 가뭄에 혹시 역병 걸렸을 때 주님 화답을 안 하실런지 겸손하며 주의 응답, 주의 얼굴 뵈야 합니다. 잘 준비된 훈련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성령님과 동행하며 항상 대화하면서 주님 가신 십자가 길 나도 동참하면서 완벽한 훈련, 말씀 순종, 나눔 사랑 실천해야 합니다. 이제는 악보입니다. 악보는 총 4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소나 카톡을 보내주시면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선지 악보가 소프라노 두 파트로 나뉘어서 솔, 솔, 라, 솔, 도, 미, 솔, 라, 미, 레, 미, 레.
그러면 소프라노 두 번째 파트는 미, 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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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 이런 식으로 합니다. 솔, 솔, 라, 솔, 도, 미, 솔, 라, 미, 레, 미, 레, 도, 라, 솔. 데워지는 물속에서 헤엄, 헤엄치는 개구리. 그 다음에 둘째 줄 악보는 베이스, 알토입니다. 미, 미, 파, 미, 시, 도, 미, 파, 도, 시, 레, 시, 라, 파, 미, 미. 그것도 역시 웜, 웜을 계속해서 하는 두 파트로 나뉘죠. 세 번째는 테너인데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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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도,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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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레, 레, 도. 그 다음에 그 밑에 두 개 파트로 또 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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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 하고 나갑니다. 그 다음 베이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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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도. 데워지는 물속에서 헤엄치는 개구리. 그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는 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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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 이렇게 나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4쪽이 진행되어서 꾸며져 있습니다. 악보를 원하시면 연락 주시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